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지요. 그런데 구약의 하나님도 은혜의 하나님일까? 어, 저는 여러분이 의외로 이 구약과 신약 사이에서 발생하는 이 간극을 어, 잘 해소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 문제를 좀 어려워하더라고요. 신약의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확실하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희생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사랑의 극치, 이것보다 더 큰 사랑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신약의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 여기에 대해서는 뭐 트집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구약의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인가에 대해서는 어, 딴지를 걸 만한 것들이 어, 꽤 있습니다. 오늘 이 모든 문제를 다루기는 어렵고 그 중에 제사 제도에 대한 것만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사 제도는 하나님이 직접 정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너희가 나를 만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해서 드리게 된 겁니다. 오늘날로 하면 이게 예배고요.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단 이 제사라는 이 행위 자체가 가진 뉘앙스가 은혜와는 거리가 있습니다. 제사의 사전적 의미는 이렇습니다. 천지신명을 비롯한 신령이나 죽은 이의 넋에게 제물을 바치어 정성을 표하는 행위. 그러니까 이 제사라는 것은 정성을 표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정성을 받은 신령이나 넋이 만족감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라는 것은 사전적으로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행위입니다. 하나님께 정성을 드리면 하나님이 만족하시죠. 레위기에서 반복해서 등장하는 어구가 있는데 이것이 이겁니다. 이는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면 그 향기를 맡고 여호와께서 만족하신다라는 설명입니다. 구약 성경은 바로 이런 제사 제도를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사를 통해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만족시켜야 한다면, 다시 말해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정성을 계속 바쳐야 하는 것, 뭔가 드려야 하는 것이 신앙이라면 그것을 은혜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특별히 오늘 읽은 본문은 속죄제라는 제사에 대한 본문인데요. 제사의 종류가 많습니다. 그런데 일부러 속죄제만 읽었는데요. 이유는 속죄제가 죄를 용서받기 위한 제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를 용서받는 것은 중요한데요. 왜 죄를 용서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죄가 있으면 하나님께 용납받지 못하잖아요. 죄인을 엄벌하시는 하나님이잖아요. 특히 구약의 하나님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죄 지었다가 하나님께 벌받고 죽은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 특히 구약에 보면. 그래서 용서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속죄제가 중요하다고요. 근데 우리가 오늘 읽었지만 제사를 드리는 과정을 보십시오. 아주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야말로 정성을 다 바쳐야 돼요. 소를 잡는 것도 일이지만 잡고 나서 그거를 막 해체하고 기름을 다 떼어냅니다. 팔 절 구 절만 특히 봐도 그 숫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다 떼어낸대요. 내장과 콩팥, 콩팥과 간과 거기 붙은 모든 기름을 떼어내라. 완전히 소를 해체해야 되는 작업입니다. 잘 모르겠지만 몇 시간은 걸리지 않겠어요? 당시에 그렇다고 지금처럼 뭐 좋은 칼이 있는 것도 아닐 거고, 이스라엘이 또 광야에 위치하고 있는데 얼마나 덥겠습니까? 땀으로 범벅이 되고 소 피도 막 뒤집어 썼을 거고 난리도 아니겠죠. 이런 엄청난 수고를 해야 죄가 용서받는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제사의 사전적 의미와 연결시켜 보면 내가 이 정도의 정성을 들이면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다라는 사상이 이 안에 깔려 있는 거예요. 은혜와는 정반대죠. 이런 종교적 자세를 이 우리 선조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다. 좋은 말입니다. 하늘을 감동시키는 나의 정성. 그러나 이게 과연 은혜입니까? 다른 문제가 되는 거죠. 구약의 하나님이 정말 은혜의 하나님일까요? 어, 살펴본 것처럼 이 속죄제는 그 방향성이 은혜와 정면으로 충돌하는데 그 외에도 근본적인 한계들이 더 있습니다. 우선 속죄제는 계속해서 갱신해서 드려야 합니다. 즉 우리 쪽에 무한한 헌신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히브리서를 보면 이 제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러니까 구약의 제사는 불완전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드리신 제사는 완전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신약의 시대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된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무한정 드렸어야 할 제사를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가 대신 드리셨고 한 번에 완성하셨고 그러므로 우리는 믿으면 된다. 이런 상황이니까 구약과 신약이 분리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근데 속죄제에는 이보다 더 중요한 한계가 있습니다. 제가 이건 장담하는데 여러분 어디에서도 이런 이야기는 들어보지 못했을 겁니다. 우리가 속죄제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이 고정관념을 깨트려야 되는데, 속죄제가 죄를 사하는 제사거든요. 그래서 죄를 지은 사람이 속죄제를 드리면 그 죄를 용서받죠. 근데 이 제사가 모든 죄를 용서받게 하지는 않습니다. 아, 무슨, 무슨 죄든 짓고 나서 속죄제만 드리면 다 용서받는다, 이런 건 없습니다. 속죄제가 용서하는 죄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나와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여기서 그릇이라는 단어가 중요한데 무슨 뜻이냐면 히브리어로 쉐가가인데 실수로 짓는 죄입니다. 번역을 좀 아쉽게 했어요. 새번역 성경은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실수로 잘못을 저질러 나 주가 하지 말라고 명한 것을 하나라도 어겼으면 다음과 같이 하여야 한다. 실수로 저지른 잘못만 용서받습니다. 오늘 본문 뒤에 십삼 절에도 계속해서 속죄제에 대해 설명하는데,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이렇게 저렇게 제사를 드려라. 부지 중에 모르고 지은 죄를 말합니다. 이십이 절에 만일 족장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모르고 지은 죄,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이십칠 절에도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하나같이 말합니다. 부지 중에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만 용서받습니다. 그럼 일부러 지은 죄는 안타깝게도 용서 못 받아요. 즉결 심판, 특별히 구약에서는 일부러 죄를 지은 사람들은 바로 죽었습니다. 땅이 갈라져서 죽던지 불이 올라와서 죽던지 용서받을 길이 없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속죄제라는 것이 구원의 방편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속죄제라는 제사를 통해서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제가 지금 뭐 하나님이 무섭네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초점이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구원을 안 주십니까? 구원을 주시죠. 어떻게 주시는데요? 속죄제를 통해서는 구원을 안 주신다는 이야기예요. 애초에 구원받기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정성을 바쳐서 하나님을 만족시켜서 지성이면 감천, 그런 방식으로는 구원이 결코 오지 않습니다. 구원은 은혜로 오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도 슬쩍 이야기했는데 성경을 해석할 때는 맥락을 봐야 돼요. 맥락이 왕입니다. 레위기의 맥락을 잊으면 안 됩니다. 레위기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연결되거든요. 출애굽기에 구원이 있어요. 레위기 제사의 구원이 있는 게 아닙니다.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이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정성을 바치지 않았어요. 그냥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어느 날 갑자기 구원하신 거예요. 압도적인 사랑으로 먼저 자격 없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죠. 그리고 그들에게 새로운 삶의 방식을 주시거든요. 너희 더 이상 노예로 살지 마라. 너희는 이제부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그게 율법이에요. 그 율법을 수여하는 맥락이 레위기거든요. 그 율법 속에 제사 제도가 있습니다. 속죄제가 왜 필요하냐? 구원받기 위함이 아니라 그 이스라엘이 너무 오랫동안 노예로 살았거든요. 그 습성을 못 버리고 또 실수할까 봐. 이제 하나님 나라 자녀로 살아야 되는데 혹시 또 노예 근성 못 버리고 옛날 습관이 살아날까 봐 그 실수를 돌이킬 길을 마련해 주신 거예요. 이미 구원받은 자의 실수를 용서하기 위해서 속죄제가 필요합니다. 참고로 일부러 지은 죄가 용서받지 못하는 이유는 별게 아닙니다. 일부러 죄를 짓는다는 것은 일부러 구원에서 벗어난다는 뜻이거든요. 일부러 하나님을 배신하고 일부러 하나님 나라를 떠난다는 뜻입니다. 속죄제라는 것은 율법이고 하나님 나라의 법이거든요. 하나님 나라를 떠나버렸는데 하나님 나라의 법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효력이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 국적을 버린 사람한테 대한민국 헌법을 들이댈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 원리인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인 거예요. 구약이 아무리 제사를 강조해도 구약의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구원이 출애굽에 있기 때문입니다. 신약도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이 속죄제의 완성, 물론 맞는 말인데 그것으로만 보는 것은 좁은 시야입니다. 왜냐하면 속죄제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구원과는 상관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뭐겠습니까? 십자가도 출애굽과 연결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달리셨거든요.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이 유월절 만찬으로 하셨잖아요. 그리고 유월절 저녁에 십자가에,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원래 유월절이란 이스라엘이 구원받았던 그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출애굽이 일어나던 바로 전날 밤에 이스라엘이 어린 양을 잡아서 먹었어요. 그리고 그 피를 문지방에 발라요. 그러면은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을 지나칩니다. 그리고 피를 안 바른 집이 있으면은 그 집에 들어가서 장자를 다 죽였죠. 그렇게 애굽 전역의 집에 장자가 다 죽습니다. 그 재앙을 견디지 못하고 이집트 바로 왕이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잖아요. 그게 이스라엘이 겪, 그 겪었던 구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바로 그 출애굽을 재현하시는 거예요. 당신 스스로 유월절 어린 양으로 돌아가시고요. 우리는 그 살과 피를 먹고 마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죠. 그래서 뭐 제사를 하든 안 하든 십자가가 있든 없든 구약과 신약의 하나님은 완전히 동일한 거예요. 은혜의 하나님이죠. 우리가 구약의 하나님에게 거부감을 느낀다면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거일 겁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나친 헌신을 요구하시지 않을까 하는 염려 때문일 거예요. 물론 그 헌신이 아깝다는 것은 아닙니다. 얼마든지 드리고 싶지요. 뭐가 아깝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를 못 믿는 거예요. 나를 못 믿습니다. 나에게 과연 그럴 능력이 있는가 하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다. 좋죠. 그런데 하나님을 감동시키려면 도대체 얼마나 정성을 들여야 하느냐 말이에요. 천지의 창조주이신데 얼마나 정성을 들여야 그 하나님이 감동하실까? 그 정도의 신실함이 나에게 있느냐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세요. 우리 하나님에게는 지성이면 감천이다와 같은 논리가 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논리를 배격하시죠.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감동시킵니다. 믿음 없고 자신 없고 자격 없는 우리를 압도적인 사랑으로 변화시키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그 넷플릭스의 솔로 지옥 보셨습니까? 저는 다 봤는데요. 그 보면은 이제 그 아주 피지컬이 좋은 남성과 여성분들을 뽑아가지고 무인도에 가둬놓고 일주일 정도 이제 서바이벌을 시키는 극한의 짝짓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거기 출연자 중에 논란의 중심에 섰던 인물이 있는데 그 뭐 이름이 뭐였지? 프리지아, 유튜버 프리지아라는 인물이었거든요. 아무도 안 보신 것 같아요. 저만 즐겨보나요? <laughs> 아무튼 그 인물이 아무튼 그 지금 논란이 휩싸였지만 그 프로그램이 방송되는 동안 아주 인기가 많았습니다. 프로그램 안에서도 그 남성들의 인기를 독차지했어요. 남자들이 진짜 안달이 나가지고 어쩔 줄을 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최후 결정을 하는데 남성들이 마음에 드는 여성 앞에 딱 서는 거거든요. 근데 어, 그 여성 앞에는 세 명이 섰어요. 어떤 여성은 아무도 안 섰는데 혼자 독차지한 거예요. 그러니까 갑이죠. 갑 중에 갑, 갑 of 갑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무인도에서 생활하는 내내, 일주일 내내 사실 거의 갑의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여유가 넘치고 부족할 게 없었어요. 그 갑을 추종하는 세력들은 을이었습니다. 철저한 을이죠. 그 중에서도 특출난 을이 한 명 있었는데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그 남자는 오직 그 프리지아라는 여성만 바라봤어요. 완전히 을이 되는 거예요. 딴 여자는 쳐다도 안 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 여성 한 명만 바라보고 기다리고 숙소의 침대에 누워가지고 언제 나를 불러주나. 그래서 별명이 걔는 강아지였어요. 아예 프리지아도 대놓고 걔를 강아지야 하고 불러요. 나와 하면 나오고 기다려 하면 기다리고. 아니, 막 자기도 막 나는 강아지 같아 불평하면서도 계속 걔만 바라봐요. 어쩔 수 없죠. 자기가 더 좋아하니까. 부르면 번개같이 튀어가요. 그쪽이 갑이고 자기는 을이니까. 사실 이게 우리들 연인 관계에서도 꽤나 종종 벌어집니다. 이 서로 사랑하는 밸런스가 좀 안 맞으면 갑과 을이 생기죠. 좀 슬픈 이야기지만 더 좋아하는 쪽이 을이 돼요. 더 많은 정성을 바치는 쪽이 을이에요. 을이 되면 눈치도 더 많이 보고 더 많이 희생하고 힘들죠. 갑이 된 쪽은 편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죠. 하나님과 우리 관계에도 갑과 을이 있습니다. 누가 갑일까요? 놀랍게도 우리가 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더 많이 사랑하시거든요. 더 많이 사랑하는 쪽이 을이에요. 그래서 을이 더 많은 정성을 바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정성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정성이 더 커요. 하나님이 더 많이 희생하시고 하나님이 더 많이 눈치 보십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를 구원할까? 어떻게 해야 우리 인생을 더 좋게 이끌어줄까? 어떻게 해야 우리에게 더 많은 복을 줄까? 그 염려밖에 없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편안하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갑이니까. 여러분, 회사에서 월급 주는 사장님 앞에서 편안하게 있을 수 있습니까?
대학생이면 뭐 학점 주는 교수님 앞에서 편안하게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 뭐 건물주 앞에서 편안하게 있을 수 있어요? 못해요. 갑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존재를 초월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편안하잖아요. 심지어 버릇없기까지 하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문 안 열어주잖아요. 그렇지만 내가 필요할 때는 찾지요. 주님, 일로 오세요. 내 기도 들으세요. 빨리 응답하세요. 완전한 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사랑을 계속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변함없으신 분이시거든요. 구약과 신약의 하나님이 변함없었던 것처럼 그 은혜의 하나님이 앞으로도 계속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실 겁니다. 문제는 우리예요. 이 갑과 을의 관계가 조금은 불편하게 느껴지세요? 만약에 그렇게 느껴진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바꾸기 시작한다는 증거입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다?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감동시킵니다. 하늘이 우리를 감동시키는 원리, 그렇게 우리를 변화시키는 원리, 구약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입니다.